처음에 이제 미국 살다가 헝가리로 갔거든? 삼성? 헝가리 그 주재원으로? 월마트 알지? 미국 유명. 거기 있다가 삼성 스카우트 돼갖고 삼성 갔다가 헝가리에 있는데 교육비가 일억이래. 애가 셋인데. 그 형이 또 욕심이 있어서 국제학교를 보낸 거야. 일억이래. 그래서 엄마 나 여기 힘들어서 못 살겠다. 애 엄마하고 애는 한국으로 보내겠다. 그럼 걔네 엄마가 건물주야. 아, 집이 넓어. 혼자 사니까, 동생하고 혼자 사니까, 아들하고 둘이 사니까 사십 평 정도 되는 집. 그 집에 들어와서 살면 되잖아. 근데 싫다 그랬대.
와이파이가 안 돼.
와이파이 돼. 그거 봐봐, 와이파이.
로블록스가 안 돼.
어?
로블록스가 안 돼.
와이파이 잡혔지?
네.
그럼 네가 로블록스가 에러 난 거야. 여기 와이파이 잘 돼. 근데?
그거 에러가 아닌데.
딴 거 해, 그럼. 너 좋아하는 거 유튜브 봐.
유튜브도 싫은데. 로블록스 하고 싶어요. 에러가 아니라 와이파이가 안 돼서 그래요.
와이파이 된다잖아, 삼촌이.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 형이 세종시에서 살겠다 그랬대. 와이프가 세종시에서 살겠다.
와이파이 안 되고 있는데.
아, 잠가놨네. 와이파이를. 비밀번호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야, 너 무슨 맛? 밥 들어있어, 밥 들어있어.
버려, 버려. 거기다 버려.
어디? 여기야, 여기야, 뭐 치지 마. 밥은 안 흘렸어. 밥은 안 흘려서 다른 거 먹을래.
알았어. 야.
음, 물 줘. 있는데 맛있는 게 없어요.
야, 김재우.
이제 애들 이제 방학, 방학 거야, 방학.
일월 팔일부터 나오네.
됐다!
아?
밥이랑 같이 줘.
도경
나 그냥 계란찜만 줘.
십일인가 쉬던데.
어?
나 지금 계속 일하고 있는데 몇 년째? 쉬어. 설에도 무조건 일하고 명절에도 무조건 일하고.
김주, 계란찜 여기 놨으니까 네가 먹어. 어? 알았어? 어? 김주, 먹을 수 있어, 못 먹어? 어? 먹을 수 있어, 못 먹어?
먹을 수 있어요.
그거 딱 사 일 나왔으면 백만 원 아니야, 백만 원. 아, 백만 원.
나도 구정 때만 나가서 일하고 싶어. 누가 해주지?
교통비도 주던데?
오만 원. 똑같잖아, 너랑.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명절. 한 번도 안 해봤어.
하는 사람은 아니야, 얘.
맞아.
더 먹을 거야?
집에 밥 먹는데.
너는 고기.
그래, 밥.
고기야 더 안 먹어? 땅고기는 먹어볼래?
이제 뭐 있는데 항정살 없어.
항정살 없어.
상관없어.
돼지갈비 있고, 목살 있고.
잘 안 보여. 메뉴판 달라요,
걔, 너 소고기 먹어?
네?
소고기. 양념갈비살 먹을래, 그럼? 양념갈비.
그래요?
사장님! 양념갈비 두 개만 주세요. 김주, 네가 먹어. 빨리 먹어. 계란찜만 먹는다며. 오늘은 저녁은 어떻게든 때웠다, 애들. 나는 어떻게 먹어도 되는데, 애들은 맨날 뭐 내가 뭐 해주는 게 뭐 햄 구워주거나, 혹은 뭐 비스타도 사갖고 끓여주거나. 그게 힘들더라.
그러니까 도시락까지 있지 않아요? 없나?
너무 없어.
죽을 죽을 죽을
제가 가리, 가리는 게 너무 많아.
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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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똑바로 앉아, 지환이. 잘 먹죠, 우리 엄마. 네? 우리는 잘 먹지.
어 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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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아우, 니네 딸내미잖아.
죽을 죽을 비실비실 비실 죽을 죽을 죽을이
어제 술이 겁나 먹고 싶은 거야. 한 여덟 시 넘어서.
네, 끝날까요?
어, 어, 집에 술 먹어야 돼. 먹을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안주가.
떼떼떼 뭐야?
계란 후라이. 애들 재워놓고 뭐 먹을까 하다가 동네 바로 갔다 했더니 회를 팔더라.
와, 내가 제일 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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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회 팔더라고, 회? 회. 비싼 거 못 먹고 혼자 먹는데 만 얼마더라. 싸게 끊어주더라고.
아이야 슈다리바리 샤틴따티나 띠따라따리 베시바지무 아따리 따베따베
나 혼자 먹는다니까? 만 삼, 만 이천 원인가에 먹었더니 소주 한잔 사갖고 그래, 먹고 있는데 민규 내가 빨라가다가 서서 앉을 거라고 나한테 전화해서
카나기네요 다리나 오나미 아리두두 다디 슈누나 사요나라 모쿠노 베이베 이코노미니오라스레르 스그니나 잘라마드나다 아카니니어 그래요.
언제가 내일 모레 있겠지?
든든든든든든든든든.